오프탑 모델의 최강자라 페라리 아페르타가 페라리 70주년 기념 행사에서 국내에 선보였다. 지난 2016 파리 모터쇼에서 처음으로 공개한 라페라리 아페르타는 브랜드 70주년 기념 한정판 모델이다. 이미 구입한 오너가 경매에 올리지 않는 한 이제는 돈이 있어도 살수 없다. 국내에 잠깐 들른 페라리 아페르타를 함께 살펴보도록 하자. 라페라리 아페르타는 소프트탑이 기본 사양이지만 옵션으로 탄소섬유 하드탑을 선택할 수도 있다. 파워트레인은 라페라리 쿠페와 마찬가지인 하이브리드 방식이다. V12 6262cc 엔진이 800마력을 뿜어내며 리터당 무게비는 128마력 1리터, 압축비 1 3 액티브 에어로 다이내믹 시스템과 맞물린 다이내믹 컨트롤 시스템도 쿠페에 적용된 기술과 똑같이 적용됐다. 추시와 공력 성능 향상에 집중해 오픈탑 모델임에도 최고 속도가 시속 350km 이상이다. 정지 상태에서 시속 100km 가속은 3초 이내, 시속 200km 가속은 7. 1초가 걸린다. 비틀림 강성과 긴강성 그리고 다이내믹 퍼포먼스까지도 라페라리 쿠페와 같다. 공력 장치를 수정해서 루프를 개방한 채 창문을 올리고 주행하면 항력 개수는 쿠페와 비교했을 때 차이가 없다. 파워 트레인 라페라리에 쓰였던 하이브리드 테크놀로지는 라페라리 아페르타에도 그대로 사용됐다. 800마력의 힘을 뿜어내는 V12 6262cc 엔진의 163마력 120kW를 내는 전기 모터를 더해 시스템 최고 출력은 963마력에 이른다. 페라리가 레이싱을 위해 개발한 하이브리드 시스템 HYKRS 덕분에 역사상 가장 강력하고 효율적인 페라리가 탄생했다. 페라리가 가진 F1 기술을 종망라하고 여기에 한 차원 더 진보한 KRS 시스템을 더했다. 낮은 엔진 회전 영역에서는 전기모터에서 강력한 토크가 나오고 고회전에서는 엔진이 폭발적인 성능을 더하며 모든 회전 영역에서 끊임없는 파워가 샘솟는다. 최대 토크는 91.8kgm이다. F1 더블 클러치 댄서기와 맞물린 전기 모터는 고비중 전력 밀도 기술 하이 스페시픽 파워 댄서티 테크놀로지가 가능토록 만들어졌을 뿐만 아니라 모터가 갖고 있는 토크에 대비했을 때 크기와 무게를 월등히 줄일 수 있게 만든 1등공신이다그 결과 강력한 토크가 고르게 분출될 뿐만 아니라. 94%에 이르는 연소 효율 즉, 동력 손실이 거의 없어져 F1 머신과 견줄만한 퍼포먼스 제왕까지 갖게 됐다. 배터리는 총 120개 세를 8개의 모듈에 15개씩 나눠 담아 결합한 방식으로 기존에 사용하던 배터리 40개와 맞먹는 출력을 낼수 있으며 무게는 60kg 수준. 이 배터리는 두 가지 방법으로 충전된다. 먼저 V12 엔진에서 필요 이상의 토크가 발생되면 그 여분의 토크는 바로 배터리를 충전한다. 하이브리드 파워 유닛은 HYKRS 시스템의 핵심이다. 두 개의 인버터와 DC-DC 컨버터를 통해 V12 엔진과 전기 모터에서 나오는 출력을 조절하고 전달한다. 라페라리 아페로타가 가진 V12 6262cc 자연 흡기 엔진은 페라리 역사를 통틀어 일반 도로용으로 만든 엔진 중 가장 강력하다. 엔진의 최적 효율을 끌어올리기 위해 V12 엔진은 공기가 실린더로 들어가는 통로의 길이를 늘리거나 줄이며 상황에 따라 최적화하는 가변 흡기 시스템을 적용했다. 두 번째는 브레이킹 시 발생하는 열 에너지를 이용해 충전하는 회생제동 방식이다. 특히, 트랙 주행에서처럼 ABS가 작동할 만큼 세게 브레이크를 밟을수록 배터리는 더욱 빨리 충전된다. 주파수 조절 방식을 통해 토크가 정확하고 신속하게 전해지도록 한다. 전기 모터는 기존 내연기관 자동차가 갖고 있던 얼터니터도 대체하며 중량절감은 물론 전체적인 사이즈를 줄이는데도 기여했다. 최고 출력 800마력의 엔진의 회전 한계가 9250rpm에 달한다. 엔진의 모든 구성 부품을 완전히 새로 만들다시피 함으로써 엔진의 기계적인 완성도와 연소 효율 그리고 실린더 내에 공기의 양에 따라 들어가는 정도를 뜻하는 최적 효율까지 최적화했다. 엔진이 폭발하는 스피드까지 하나의 기능으로 만들어 최적화했던 이 시스템은 F1 엔진의 핵심 기술이었지만 경기 규칙이 바뀌면서 더 이상 사용할 수 없게 됐다. 마찬가지로 토크밴드와 파워밴드도 엔진의 모든 회전 영역에 걸쳐 고르게 붙어져 나오도록 최적화했다. 하이브리드 파워 트레인의 합산 토크는 91.8kgm이다. V12 엔진의 최대 토크인 71.4kgm은 6,750rpm에서 나온다. 휠라치 위에 뚫린 다이내믹 에어 인테이크부터 강제 흡기 장치를 비롯한 전체 흡기 시스템은 내부 유체 역학까지 최적화한다. 엔진 내 연소 효율을 최대로 끌어올리기 위해서 압축비도 13.5대 1로 아주 높게 설정했다. 쉐시 페라리의 엔지니어들은 새로운 오픈탑 모델을 선보이며 라페라리 쿠페와 같은 수준의 퍼포먼스를 내기 위해서. 두 가지 핵심 기술 영역에 초점을 맞췄다. 바로 쉐시와 공력 성능이다. 쉐시는 자체의 하부 강화를 위해 역량이 집중됐다. 라페라리 아페르타는 루프가 개폐되기 때문에 코페와는 비교할 수 없는 수준의 스트레스를 자체가 견뎌내야 하기 때문이다. 오픈탑 구조의 자체는 도케패 방식의 수정도 불가피하게 만들었다. 라페라리 아페르타는 라페라리 쿠페처럼 버터플라이 도어를 갖고 있다. 안전상의 이유로 완전히 열었을 경우에는 열리는 각도가 약간 다르다. 이런 변화는 피치 못하게 휠아치와 측면의 지오메트리 수정도 불러왔다. 에어로 다이내믹 벤트는 물론이고, 차체 상당 부분을 탄소 섬유로 바꿔 버터플라이 방식의 도를 유지할 수 있는 강성을 챙겼다. 이렇게 아낌없이 사용된 탄소 섬유는 라페라리 아페르타만의 상징적인 스타일링 요소인 동시에 오리지널 라페라리의 라인을 고스란히 간직할 수 있게 만든 필연적인 선택이었다. 프로다이네믹 라페르타 아페르타를 만들며 세운 목표는 하드탑을 제거하고 these 달릴 때조차 라페라리와 같은 항력 수치를 more 이끌어내는 more 것이었다. 쿠페에서는 라디에이터를 통과한 공기가 본입 전체를 감싸도록 앞으로 치우쳐 있지만, so 라페라리 아페르타에서는 공기가 차체 바닥으로 빠져나가도록 캐빈 쪽으로 기울어졌다. 트댐은 더 길어지고 보텍스 제너레이터 주변의 하부는. 더 낮아져서 더욱 효율적으로 다운 포스를 만들어낸다. 에어로 다이내믹 패키지는 하드탑을 제거했을 때 윈드 스크린의 상단 구석에 생기는 엘자 모양의 작은 플랩은 공기의 흐름을 정제해서 캐빈 뒤쪽으로 들이닥치는 거센 바람을 줄여주고 항력 감소에도 도움이 된다. 이 시스템 덕분에 아페르타의 학력이 쿠페와 거의 비슷한 수준을 이룰 수 있었다. 오픈탑 상태에서 공력 성능과 안락함을 모두 해결하기 위해 혁신적인 통합 시스템도 개발했다. 고속주행 시윈드 스크린을 넘어 실내로 휘몰아치는 바람은 종종 좌석 뒤쪽에 소용돌이를 만들며 실내 쾌적함을 해치는 주범이 된다. 이를 개선하기 위해 페라리는 실내에도 공기의 흐름을 유도하는 통로를 만들어 시트 뒤로 바람이 부드럽게 빠져나갈 수 있도록 했다. 디자인 자체의 생김새는 F1에서 영감을 받은 전면부와 강인한 근육의 느낌을 가진 후면부가 합쳐졌다. 옆에서 바라보면 아주 낮은 포닛과 근육질의 휘라치가 더욱 강조된다. 그 결과 1960년대 페라리의 프로토타입 스포츠카인 330포인트 4가 자연스럽게 연상된다. 두 모델은 쿠페와 오픈 탑 버전이 모두 만들어졌다는 점도 닮았다. 앞에로 타는 앞부분과 휘라치의 비율도 페라리의 전통을 상당부분 계승하고 있다. 스타일링은 라페라리를 상징하는 분위기를 거의 그대로 유지하면서, 몇 개의 그래픽 아트 적인 엑센트, 그리고 그와 대비 되는 색상 을섞 어서 포인트 를주었 다. 인도, 마 찬가 지다 스타 라이트 알칸타 라와 의 협업 을 거친 가죽 소재 를 이용한 새로 만든 시트 가눈 길을.